안녕하세요, EMG입니다. 이번 차량은 2017년식 벤츠 GLS 차량이고요. 원격시동 작업 진행할 거고요. 스마트키 2개, 기존키에서 스마트키 신형키로 교체가 되고 잠김, 열림, 트렁크, 원격시동까지, 그리고 근접도까지 되는 상품입니다. 모바일 원격시동도 가능하고 리모컨 2개 지급되며 근접도어, 원격시동 이렇게 가능한 제품을 장착을 하였습니다. 모바일부터 하나씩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잠금 누르면 잠기고, 열림 누르면 열리고, 트렁크 다시 누르면 스타트, 시동, 시동 걸렸고요. 시동을 꺼려면 누르면 되고, 리모컨으로 잠김, 열림, 트렁크, 다시 누르면 트렁크 버튼은 약 4초입니다. 시동도 약 4초. 그리고 잠김 버튼 길게 4초 누르면 시동이 부릉 걸리고, 끄는 것도 잠금 버튼 길게 4초 누르면은 시동이 꺼집니다. 차량으로 들어가서 브레이크만 잡고 주행하시면 되고요. 자, 원격 시동이 걸렸을 때는 공조기가 자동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차가운 바람, 따뜻한 바람 모두 조정 가능하고요. 거리가 멀어지면 잠겼고, 이렇게 가까이 오면 지금 방금 문이 열렸습니다. 들어와서 버튼 누르면 시동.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MG였습니다.